예, 반격, 반격 덱에는 필수예요. 아, 이 판 느낌이 질 것 같음. 아, 내가 족제비, 족제비 쓴다는 얘기는 존나 과금, 과금론인데. 족제비가 쓰기 힘들어요. 이게 산토끼는 몰라도.
流水の勾玉。
어! 내 꽃조개보다 속도 느리다니. 이럴 수가. 어, 혼자 어떻게 한 거지? 아, 제 꽃조개 빨라요, 얘. 얘 백육십구 나와요. 속도 백육십구 나와, 얘. 자, 난 많이 투자한 겁니다, 꽃조개. 토끼 대신 계속, 얘가 하는 거예요, 토끼 대신. 이거 뭐 이천까지 가겠네요. 이천까지 뭐 금방 갈 것 같네요. 에? 이거 건다. 근데 그거 암? 나 우녀 있음. <laughs> 맹파 쓰레기인데? <laughs> 나 우녀 있어도 맹파 쓰레기인데? <laughs> 수고요, 미갔네요. 이것만 자르면 될 것 같아, 다이덴쿠마. 어, 일성에서 삼성 나와요. 혼합하면.
これでよし。
이거 다이덴쿠만 엄청 안 세면 무조건 이겨요. 그러니까 상대 다이덴쿠가 엄청 세지만 않으면. 수고. 왜냐, 내 우녀는 이걸 풀거든.
お主の願いを聞かせるのじゃ。
正常
띠디딘 틴틴 띠리딘.
みんなは守る。
수고 퇴장. 얘 아, 별로 안 셌어. 얘, 얘 패면 돼. 어? 얘 패면, 너 패면 끝이라고. 보니까 이분 맹파로 어, 꿀 빨아서 올라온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지금 오성 딜러가 한 명 있잖아요. 한 명. 오성 딜러가 사람들이 보통 보통 한 명 있으니까 그 오성 딜러 치묵 먹여서 이긴 것 같아요. 덱 컨셉을 보면은. 그러니까 오성 딜러로 잡아먹고 그렇게 한 것 같은데.
明治。
空も泣いている。その痛み、お分けください。私が預かっておくね。
母さん、不運からあたしらを守ってくれるんだ。
엄청 커요. 저게 이속 이당 이속이 이십씩 깎이거든요. 이속이. 그러니까 스택 이면 사십 깎여요. 이속이. 이게 한 턴 줄면 이십으로 줄고. 아, 존나 사기요, 진짜. 이십, 이십 이렇게 짜요. 이게 중복, 중복 개념이라 존나 사기요, 진짜. 이천 됐고. 뭐, 이 정도는 쉽죠. 하, 이럴 수가. 내 덱 너무 세졌어.